제 생일이 지나면 희재 생일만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미니의 할인도 끝나요. 아, 그리고 앞으로 이제 미니의 할인이 이제 많이 없어질 거라는 얘기가 있던.
앞으로는 쭉 없을 건데.
제가 또 스파이더맨 좋아하잖아요. 나의 맞춤형 디자인? 와, 정말 미니합니다. 누울 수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타기 힘든 트렁크는 처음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이 차를 타면은 내가 큰 사람이 된 기분이랄까? 짜라란! 있을 건 다 있는 미니입니다, 여러분.
발등 쪽이 굉장히 지금 축복받고 계신 것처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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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요.
아, 여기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아, 근데 이래도 답답해요, 여기가. 3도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다 생각하고 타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다.
짐칸으로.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네, 오늘 임자 만났습니다. 희재 씨가 맨날 저한테 아 진짜 미니 살 건데요, 살 건데요 하면서 한 1년 반 정도가 지났고요. 제가 또 그 소식들을 알려드리잖아요. 미니 정말 할인 없습니다.
근데 그거 알죠? 그렇다고 하니까 갑자기 더 사고 싶고 마음이 가고.
그러면 오늘 이 차량 되게 유심히 보셔야 돼요.
제가 요즘 챗GPT에 엄청 빠져있는데 GPT한테 진짜 아무 얘기 없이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차를 추천해달라고 했어요.
네네네.
근데 물어봤는데 1등이 뭐였는지 아세요?
뭐예요?
미니 5도어요.
미니 5도어.
그리고 2등이 뭐였는지 아세요?
몰라요.
벤츠 A클래스. 그리고 아우디가 3위였어요. 제가 실제로 고민하고 있던 그 차량들이 1, 2, 3위로 뽑혔고 제가 늘 제일 많이 말했던 미니를 1등으로 뽑아줬다니까요?
네. 정말 좋은 생각이야 희재 막 하면서 이제 너한테 미니 5도 어울릴 것 같아. 하지만 솔직히 철없는 소리지.
아! <laughs>
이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오늘 가져온 차량이 왜 주목하셔야 되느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미니 앞으로도 할인 없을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 미니 전기차 3도어 신모델이거든요. 이 차량은 할인이 전기 보조금 포함해서 1,000만 원 들어갑니다.
요즘 할인이 없는 미니 차에 지금 이렇게 할인이 들어간 거는 이제 빨리 쟁여가셔야죠.
근데 그게 언제까지라고?
이번 달 6월 30일까지 그게 바로 저의 생일.
아,
<laughs> 제 생일이 지나면 희재 생일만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미니의 할인도 끝나요. 카베이에서 상담받고 리뷰 쓰면 커피 쿠폰이 공짜. 빨리 해야겠지?
근데 그러면 이 차량이 왜 할인이 들어갈까? 왜냐면요, 이 차량이 원래 출시는 작년에 이미 됐어요.
전기차가?
네, 됐는데 한국에서 인증을 못 받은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인증을 지금 받았어요.
아,
그래서 이제 출시가 되는 겁니다.
5도어도 전기차가 있는 건가요?
5도어도 전기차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3도어부터 이제 물량이 풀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도 물량 할인 받아서 전기차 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근데 전면부 우리가 뭐 얘기할 게 뭐 더 있겠어요? 미니는 미니다. 이 동그란 이 주간주행등, 그리고 이 커다란 그릴. 근데 이 그릴 자체가 이 전기차가 되면서 좀 막혀졌어요. 그리고 밑에만 이제 뚫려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게 약간 미니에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덴티티가 조금 없어진 것 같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조금 더 깔끔해지고 그 웅이 아버지가 좀 덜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블루 색상이 굉장히 이쁜데요?
아니 그리고 저도 이렇게까지 화려한 느낌의 색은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저희가 오늘 굉장히 햇빛이 뜨거운 여름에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여름에 이런 파란색을 보니까 굉장히 예뻐 보이고 좀 시원해 보여가지고 좀 매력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뭐죠?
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기차는 리뷰도 안 했어요. 왜일까요? 막 주행거리가 180km 박이래요. 그게 왜 그러느냐? 아직 전기차 만들 준비가 안 됐다라는 거죠, 미니가. 근데 지금 나온 전기차 그냥 전용 플랫폼에 그냥 완전 전기차로 만든 거예요.
그럼 몇 킬로예요?
320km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조그만한 애가 꽤 우렁찬데요? 320이면?
네, 54.2kWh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최대 마력 160마력, 최대 토크 33.7토크, 제로백 6.7초. 이제부터 미니 전기차는 주목하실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전기차인데 과연 frunk가 있을까?
이 아이 생긴 거 보니 딱 보아하니 없겠는데요?
대본을 읽으셨네, 오늘.
<laughs>
그래도 구독자분들은 모르시잖아요. 보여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오. <gasps>
frunk는 없어요. 이게 무슨 내연기관처럼 엔진들이 굉장히 꽉 차 있습니다.
그러게요. 뭔가 친숙하고 가까워 보이긴 합니다.
네. 야, 진짜 제가 살다 살다 희지씨보다 작은 차 진짜 또 오랜만에 봅니다.
아, 근데 확실히 미니를 만나면 뭔가 아, 내가 타고 싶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아니, 크롬이며 뭐 막 black high glossy며 이렇게 휠 cladding에 있었던 좀 잡다한 그런 장식들이 다 빠졌어요.
문이 되게 커 보이네.
아, 문도 되게 커 보이는데 이 비율 자체가 너무 딱 맞아요.
네. 예쁘죠?
그러니까 휠 얘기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이게 트림마다 조금 다른 건가요? 아니면 인치마다 다른 건가?
맞아요. 그 트림마다 달라요.
아, 그럼 다른 트림을 조금 더 보고 싶기는 해요.
JCW라고 해서 가장 높은 트림으로 가면 가격이 꽤 올라가는데 저는 그 휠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뻐요? 아, 역시.
이건 약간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올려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설탕 부스레기 같은 것들.
아,
그게 이제 올라가 있는 것 같다. 근데 이게 달리는 대로 그런 좀 귀여운 맛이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
나쁘지는 않아요, 저도.
그리고 손잡이도 전기차가 되면서 약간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으로 이렇게 테슬라처럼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3도어와 5도어의 차이, frameless 도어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이거. 5도는 아닌 거예요?
네, 프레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장기 렌트로 했을 때 얼마일 것 같아요?
근데 미니가 크기나 이런 거에 비해 금액이 좀 있잖아요. 얘는 그래도 한 80만 원?
최종 결과는 클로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후배부로 갑시다.
많은 분들이 이게 후면부 왜 이렇게 바뀌었냐 얘기들 많이 하셨거든요.
오, 진짜?
미니다운 게 왜 이렇게 사라졌냐. 일단 이 rear lamp가 스파이더맨이 됐어요.
제가 또 스파이더맨 좋아하잖아요.
아, 그럼 호겠네요?
나의 맞춤형 디자인?
트렁크 열어서 한번 트렁크 공간 봅시다.
근데 아쉽게 트렁크가 제가 저번에 리뷰했을 때도 자동이 아니었나? 이거는 아쉽게 수동입니다. 근데 미니라서 열기 어렵지 않아요. 큰 차면 어려웠을 텐데.
그런데 이것만 열면 2열을 폴딩하지 않으면 공간은,
작긴 작네. 근데 제가 그때는 5도어였잖아요. 트렁크도 5도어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은데요?
그쵸, 전장이나 이런 것들이 5도어가 좀 더 깁니다.
네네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혼자 들어갔을 땐
당연히 들어가기는 너무 수월하고 쉽고 높지도 않고. 근데 생각보다 턱이 있네요.
생각보다 턱이 조금 있어요.
와, 정말 미니합니다. <laughs>
신발 뭐 굉장히 싼 가격에 사셨나요? 굉장히 막 다루시네요.
여름은 이게 좋아요. 더 샌들류니까.
아,
이거 폴딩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2열을 폴딩했습니다. 폴딩 했을 때 평탄화는 어때요?
평탄하면 사실 좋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아, 약간의 턱이 있군요.
턱도, 네. 근데 사실 이런 3도어는 특히 뒷자리에 사람 탄다는 건 사실 진짜 특별한 이슈 아니고 무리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폴딩을 해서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게 저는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럴 생각으로 3도어를 선택을 하실 것 같고요.
거의 그냥 3도어는 뒷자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타고 다니시는 게 훨씬 마음도 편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2열 폴딩 했으니까요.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누울 수가 없는데? 힘든데? 제가 이렇게 타기 힘든 트렁크는 처음인 것 같아요.
한번 구겨서 한번 누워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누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예. 이렇게는 또 들어가요. 제가 이렇게 힘들기 어려운데 3도어는 확실히 조금 빡세긴 하다. 확실히 문이 엄청 낮게 있네요.
야, 희재 씨한테 낮다고 이런 얘기 듣는 차가 몇 개가 있을까요?
굉장히 이 차를 타면은 내가 굉장히 큰 사람이 된 기분이랄까? 와, 근데 여기에 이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계기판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어진 거죠.
그러면은 계기판은 어디? 그럼 그것 어떻게, 그것도 여기서 떠요?
네. 전기차가 아닌 것도 계기판은 다 사라졌습니다.
요즘 이런 게 근데 조금 추세인가 보다. 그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패브릭도 조금 얇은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런 게 되게 도톰하고 이래가지고 그 테슬라 이런 거보다도 되게 오히려 무게감이 있게 느껴지거든요?
네. 이런 패브릭도 친환경 소재예요. 그러니까 되게 센스 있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여기 핸들에 보세요. 이것도 이 패브릭만 넣음으로써 3스포크 핸들이 되죠.
피디님이 이거 시동 이렇게 했는데 시동도 진짜 특이하게 키네요.
시동도 진짜 감성 있죠. 여기저기 감성이 안 묻은 곳이 없어요.
인정합니다.
이 미니도 원래 경주용 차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희재 씨 보기 좋으라고 만든 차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색깔들도 그렇게 조금 빨강, 파랑 막 이런 게 많구나.
그리고 저는 이거 전기차 보니까 특별한 점이 손잡이가 조금 밑에 달려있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밑에 달려있지 싶었어요.
근데 뭔가 이런 것도 디자인적인 부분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리고 저한텐 그렇게 낮진 않아요. 오히려 되게 편한데요, 저는? 얘네가 약간 이런 색을 좋아하네. 골드도 실버도 아닌 이런 느낌이 여기 컵홀더에도 달려있습니다.
이게 Vibrant Silver라고 미니에서 지금 계속 밀고 있는 뭔가 친환경을 뭐 사용해서 만든 뭐 금색 같은 뭐 실버라고 하는데, 그리고 디스플레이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고카트 모드 보이시죠?
아, 네. 와우, 슈히!
네.
막 아주 신났는데요?
한번 바꿔보세요. 고카트, 코어 모드, 그린 모드. 네, 이 그린 모드
이게 아까 새니까 갑자기 제가 요즘 드래곤 길들인 게 또 빠졌는데 여기 드래곤 같은 거 없나? 투슬리스 나오면 우랑 쾅쾅 이렇게 달릴 수 있을 텐데.
아마 커스텀 모드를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오! 그리고 이런 시트들도 끝까지 있거나 이렇게 막 정갈하고 깔끔하다기보다 진짜 색깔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런 것도 그냥 되게 좀 딱 미니의 감성에 맞지 않나.
네.
시트 모양도 그렇고.
이 디스플레이 옆쪽에 보시면 한번 보세요. 뭔가 나오는 불빛이 있거든요.
아, 여기 ambient light가 있는 거예요?
네.
진짜 보고 싶다. 자료화면으로 넣어주세요. 근데 이것도 예쁘네.
열어보면 그렇게.
이거 드는 것도 너무 귀엽고 미니 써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가운데 있는 이런 디자인의 어떤 감성.
귀엽긴 하다.
그리고 panoramic 선루프가 있네요.
아, 맞네.
한번 열어보실까요?
짜라란. 있을 건 다 있는 미니입니다, 여러분.
야, 이 자그만 거 안에 저 위에 창이 열리지는 않습니다.
진짜 파노라마예요.
아무튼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미니. 조수석으로 넘어가서 또 얘기해 보시죠.
네.
그런데 말입니다. 장기렌트 최저가 최저가 말만 하고 막상 견적을 받아보면 터무니없는 금액일 때가 많습니다. 진짜 최저가는 따로 있는데 말입니다. 발 믿고 맡겨. 카베이!
차가 워낙 작기 때문에 편안하고 이게 그냥 내 좌석에 있는지 옆 좌석에 있는지 구분이 안 갈 정도긴 합니다.
핸들이 없으니까 뭔가 느껴지는 공간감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
확실히 더 넓어졌고 이런 여기가 스피커인가? 스피커가 훨씬 더 잘 보이기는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패브릭이 정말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안에도 약간 이렇게 파져 있으면서.
이게 안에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올려놔도 굉장히 편안하네요, 생각보다.
네네. 미니 조수석에서 카베 2.0 하시면서 우리는 2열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3도어는 들어갔을 때 공간감 어떠신지.
아, 기대가 되긴 합니다. 아, 이거 뭐 나쁘지 않고 굉장히 편안하고요.
대시보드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네네네. 그래서 다른 차들은 굉장히 높고 힘들 수도 있는데 여기가 낮고 그래서 생각보다 유리에 전혀 안 닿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밖에서 햇빛이 이렇게 비치니까 발등 쪽이 굉장히 지금 축복받고 계신 것처럼 성스러운 느낌으로 지금 빛나고 계십니다.
아, 진짜 웃겨.
과연 2열로 가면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열로? 후달달.
2열로 넘어가실 때 네, 운전석과 조수석에 이렇게 레버가 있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럼 앞쪽으로 열리죠.
아주 쉽게.
네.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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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네가 젖혀져 있어서 좁지 않아요.
네, 제가 운전할 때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놨습니다. 희재씨, 앉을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요.
아, 여기 밑에도 발 넣는 공간이 있고요.
아니에요. 이것도 거의 달 뻔해갖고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아까 이렇게 있었는데. 그리고 얘 시트 자체가 조금 이렇게 위도 높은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꽉 막힌 느낌은 사실 납니다. 앞바다리 할 때 신발 벗는 것조차 힘든 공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아, 근데 이래도 답답해요, 여기가. 그리고 뒤에 에어컨이 안 나오나 봐.
그쵸. 3도어에 2열 공조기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3도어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뒷자리가 없다 생각하고 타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다.
짐칸으로 타라.
네네네네.
그럼 전폭감 어떤지 한번 알아보고.
아, 그래도 전폭, 그러네. 내가 이렇게 닿는 차가 처음이에요.
희재 최초, 카베이 최초, 전폭대 발 닿을랑 말랑.
다 왔어, 여기 암레스트 쪽에.
가서 바로 이제 가격 말씀드리러 갑시다.
나가기도 빡세네. 네, 그럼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미니의 본격 전기차 미니쿠퍼 3도어 페이버드 트림 알아봤습니다. 거기에 6월 말까지 계약 시 보조금 포함 1,000만 원 파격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기회를 꼭 잡으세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미니가 요즘 할인이 정말 없거든요. 네, 그럼 보험 세금 모두 포함한 장기렌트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쿠퍼 3도어 페이버드 트림 60개월 무보증 조건 시 월 93만 9,300원, 초기 비용 30% 진행 시 월 72만 6,400원, 리스료 말씀드릴게요. 60개월 무보증 조건 시 월 73만 375원, 초기 비용 30% 진행 시 월 52만 287원. 6월 말까지만 진행하는 프로모션, 미니 전기차 생각하셨던 분들은 빠르게 문의주세요. 문의 방법은 1661-5519 카베이 대표번호와 더보기 링크로 문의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카바!
믿고 찾아와. 원하는 차, 원하는 차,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에 카베이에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봐.